아, 제가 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여기서 과연 어, 살아가면서 이 애터미를 기다리시고 자발적으로 오신 분들이 몇 분이나 될까? 혹시 계세요? 아, 네, 손 드시는 분들은 아, 과거를 의심해 봐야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. 아마 여기 계신 대다수 분들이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 중에 대다수 분들이 자발적으로 이곳에 오셨다기보다는요, 누군가에게 애터미라는 정보를 전달받으시고 또 처음에는 잘 모르고 또 원치 않으셨지만 그분과의 또 관계가 있다 보니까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서 억지로 한 번은 가져야겠다는 마음으로 이곳에 오신 분도 몇몇 분은 계실 거라 생각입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미 어떤 분들이 끄덕끄덕 내 얘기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계시는데요. 아, 제 얘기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요, 이천구 년도에 저희 장모님으로부터 이 애터미라는 정보를 전달받게 됩니다. 그런데 저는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완강하게 거부하고 삼 년 동안 듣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관심조차 갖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더 심했던 건요, 저희 신혼집에 저희 장모님이 오시는 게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장모님이 오신다면은 문을 이중 삼중으로 걸어 잠그고 열어주지도 않던 그런 네, 나쁜 사위였습니다. 물론 지금은 많이 후회하고 있고요. 네, 그랬던 제가 그 삼 년 사이에 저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가 큰 사고를 당해서 허리가 부상을 입으면서 부득이하게 원하진 않았지만 허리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저는 저희 집 안에서 우리 와이프는 아이를 키우고 있-, 있었고요. 저는 저희 집안에 이제 가정경제를 책임을 져야 했기에 수술이 끝나고 재활도 하지 못한 채 저도 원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또 돈을 벌 수 있는 일을 막 찾아다니게 되었었습니다. 그때 그 삼 년 동안 제가 정말 나쁜 사위로서 그렇게 밀어냈던 이 애터미라는 정보가 궁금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. 그래서, 어, 정중하게 저희 장모님께 무릎 꿇고, 어, 석고대죄를 했고요. <laughs> 그랬더니 장모님이 오늘 이곳에 처음 오신 분들처럼 이런 세미나장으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알아는 봐야겠다는 마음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계속적으로 듣다 보니까요, 저도 이제 제가 또 똑똑하다 생각했던 놈이다 보니까 들리게 되더라고요. 마음의 문을 활짝 열리게 되었고 듣다 보니까 이해가 되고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 애터미라는 도구를, 기회를 확 잡게 되었고 지금 이렇게 다시금, 어, 애터미인으로서 가장의 자리를 되찾게 되었습니다.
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Don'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. Thank you.